네, 안녕하세요. 어, 생각지 않게 어, 국가적인 어려움 때문에 어, 저도 오늘 오후에 갑자기 연락을 받고 어, 이렇게 영상을 녹화로 여러분들과 만나게 됩니다. 어, 갑자기 오늘 사무실에서 녹화하는 바람에 제가 복장도 어, 깨끗하게 하지 못하고 있는 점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어, 같이 기도하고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나라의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이 닥치지만 그러나 그 속에서 저희들이 늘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면서 이 땅에서 우리가 가야 될 길들을 바르게 찾아갈 수 있도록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교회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묵상합니다. 말씀을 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각 사람들 속에서 역사하시고 각 사람들의 마음에 깨달아야 될 부분들을 깨달으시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성령께서 찾아와서 마음들을 만져주시기를 또한 기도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어, 오늘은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하나님의 교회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고린도 일 장 일 절부터의 말씀을 어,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같이 보는 이 고린도전서, 어, 이 서신서는 어, 바울이 삼 차 전도여행 나가 있으면서 고린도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가 됩니다. 먼저 본문의 배경이 되는 고린도 교회의 어떤 특성들, 특징들을 먼저 한번 살펴보는 것이 이 편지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듯합니다. 고린도는 아가야 지방의 수도, 어, 해안가에 있었죠. 지리적으로 상당히 좀 중요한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육상이라든지 해상의 무역로가 집중이 되면서 상업적으로 아주 발달한 도시였습니다. 상업이 발달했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많은 부를 축적하였고, 또 여러 민족들이 살고 있었기 때문에 여러 나라에서 모여든 우상들이 어, 고린도에 많이 있었고, 또 다른 말로 그러기 때문에 우상숭배의 도시라고도 얘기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생활은 부유한, 어, 부유함으로 인한 사치들이 많았었고, 윤리적으로는 방탕한 생활을 하는 사람이 많은 상황이었습니다. 어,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때 어, 이곳에서 고린도에 머무르면서 말씀을 가르치고 교회를 세우고, 그리고 이후에 어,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떠난 이후에 교회 내부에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점들이 또 여러 가지 그 애로사항들이 발생이 됐었죠. 질문도 많고. 그래서 어, 바울이 에베소에 있으면서 고린도 교회 교인들의 여러 가지 이러한 의문점들에 대해서 어, 편지로 어, 보낸 내용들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우리 본문으로 들어가 보면, 본문의 내용에 보면은 어, 삼 절까지밖에 되지 않는 짧은 구절이지만 몇 가지의 단어가 상당히 반복이 됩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또 주, 어, 이런 단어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 어떤 사람에게 그 내용을 알려준다 그럴 때 어, 그 내용에서 강조하는 말들이 주로 반복이 되죠. 그래서 결국은 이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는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러한 관점에서 많은 부분들을 알려주려고 노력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어, 저희가 여기에서 그 하나님의 교회라는 주제로, 어, 먼저 말씀을 시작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교회라는 용어를 먼저 한번 생각해 보면은 교회라는 용어는 상당히 다양한 뜻의 의미로 우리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어, 교회를 간다 라고 할 때는 어, 주로 눈에 보이는 어, 가시적인 어떤 형체가 있는 예배당, 건물을 장소적인 개념으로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죠. 또 다른 개로 어, 무슨 무슨 교회 하면은 그 교회가 위치한 지역 아니면 그 교회의 모임들을 잇는 어, 그 부분을 우리가 교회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또 다른 경우는 교회가 임명한다. 우리 제직들에게 임명을 할 때 교회가 임명한다는 표현을 쓰죠. 또 교회에 보고한다. 또 교회의 지도가 있다. 어, 이런 얘기라든지 또 교회가 사역을 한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이런 경우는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건물로서의 교회가 아니라 어, 우리가 보이지 않는 무언가의 형태들을 얘기하죠. 그렇기 때문에 교회라고 하는 이 단어는 사실 여러 가지의 개념들이 혼재돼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특별히 어, 본문에서 나오는 이 얘기는 말씀 그대로 단순한 건물로서 예배당으로서의 교회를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 교회라는 용어가 어, 성경에 나타났을 때 용어가 사용된 용어는 어, 처음부터 우리가 지금같이 이렇게 믿는 사람들의 모임을 얘기하는 의미는 아니었습니다. 뭐 초기에는 구약에 나와 있는 그 시내산에 모인 유대 백성들, 어, 이런 것은 광야 교회라고 그 당시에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유대 백성들의 모임을 얘기하는 경우도 있고 심지어는 어, 좋지 않은 의미의 이방인 폭도들의 모임이라는 의미도 가졌습니다. 그래서 초기에는 이 교회라는 용어 자체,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용어 자체는 개념적으로는 모여있는 모임이라는 속성이 더 본질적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신약 성경이 여러 가지 면에서 구체화시키면서 나온 얘기들을 보면은 특정한 가정에서 정기적으로 모임을 가지는 믿는 자들, 누구누구의 집에서 모이는 그런 모임들을 주로 얘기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육 장 오 절이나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칠 말씀이나 골로새서 사 장 십오 절 말씀에서 나온 얘기들이 어, 이러한 가정에서 모임을 가지는 그 교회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의미는 오늘 본문에서 나온 고린도전서 일 장 이 절에 나온 것 같이 한 도시나 지역 내에 있는 모든 크리스찬들을 얘기합니다. 우리가 조금 더 넓은 의미가 되겠죠. 거기에 또 한 단계 더 확장시켜서 보게 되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크리스찬, 지역 교회를 넘어서는 개념이 되겠죠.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이 절 아니면 십이 장 이십팔 절이나 아니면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 삼 장 십 절 말씀들이 그러한 개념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결국 교회라는 용어 자체는 우리가 여러 가지 용어의 다양성들이 있지만 어, 오늘은 주로 어, 고린도 후서, 어, 전서에서 어떤 한 도시나 지역 내에 있는 모든 크리스찬들을 지칭하는 이 개념에 어, 저희들이 조금 더 집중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들을 우리가 한번 뜯어서 보게 되면 본문에서는 먼저 이 절에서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여기에서 하나님의 교회와 고린도에 있는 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에 있는 모임 자체가 하나의 그 독자적인 교회로서의 의미를 가지고, 두 번째로서의 나타나는 의미는 일반 그 모임 앞에서 우리가 뭐 시내산 모임, 유대백성 모임, 그냥 모였던 모임 자체의 성격에서 조금 더 제한적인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교회, 아니면 하나님이 다스리는 교회, 아, 이런 의미들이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께 속한 교회가 일단 교회의 전제 조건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런 교회가 하나님께 속한 교회의 모습들이 그럼 어떻게 나타나느냐? 어, 그 바로 이어나오는 두 가지 속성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 자, 우리가 여기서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이게 이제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들을 의미하죠. 성도라 부르심 받은 자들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복수로서 구원받은 사람들의 모임, 복수, 공동체의 성격이 교회의 특성 중에 하나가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나오는 속성은 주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여기서 마찬가지 복수가 되죠. 그러나 여기에서 마찬가지로 구원받은 백성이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구속사 앞에서 돌아와서 구속하신 예수님을 계속 주라고 그리스도라고 이름을 부르는 사람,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하나님의 교회라는 것은 구원받은 백성들의 공동체를 우리가 교회라는 표현으로 고린도후서에서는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그러면 교회는 어, 하나님을 주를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부르는 교회의 모임이다. 이 주를 그리스도로 고백했다는 표현이 우리 성경의 또 다른 부분에서 또 한 군데 더 나오게 되죠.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우리가 많이 봐왔던 말씀입니다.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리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우리 많이 본 말씀인데 이 말씀은 앞단에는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고백을 하는 부분입니다. 여기서는 우리가 앞에서 본 것 같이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졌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것과 같은 고백이죠. 그래서 베드로의 고백은 어, 베드로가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고 하는 구속자라는 것을 고백을 했는데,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봐야 될 부분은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십팔 절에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운다. 지금 여기서 이 반석 위에 예수님이 내 교회를 세우신다는 표현을 사용하신 거죠. 이 반석이라는 것은 물론 베드로가 반석이라는 말의 의미가 있지만 베드로라는 개인을 지칭한 개념이 아니라 베드로의 그 고백, 베드로의 믿음의 고백, 주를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한 그 믿음의 반석, 견고한 그 믿음의 신앙 위에서 그것을 기초로 예수님이 예수님의 교회를 세우시겠다. 자, 여기에서 그러면은 왜 그냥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한 그 신앙 고백 위에서 교회를 세운다고 하셨을까?